정통 침뜸TV의 김우영입니다. 저의 약력을 잠시 소개 올리겠습니다. 한국정통침구학회 정회원이고 세계중의학연합회 소속 국제침구의사이고 무극보양뜸 국제연맹 한국본부 부산지부장입니다. 그리고 부산 우리 뜸침교육원 원장 및 교수이기도 합니다. 국내에 계신 애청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민족과 침뜸술의 역사의 연관성을 소개하고 그리고 동양의 신비한 실전 침과 뜸술을 전 세계인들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전 인류의 행복은 건강입니다. 정통 침뜸TV에서는 현대인들의 과다한 영양 섭취로 성인병이 발병되고 잘못된 몸 자세로 인해 인체 변형이 와서 근골격계 통증이 심해지는 현상을 우리 선조들의 수천 년 동안 이어온 정통 침과 뜸술로 예방하고 면역성을 올릴 수 있는 침뜸술을 지구촌 전 인류에게 전달하고자 합니다. 또한 무극보양뜸 국제연맹에는 전 세계 67개국이 가입되어 있고 선진국들에서 대체의학으로 무극보양뜸을 최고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침과 뜸술을 전개하기 전에 우리 민족의 역사와 현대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소개하고 우리 인체 골격과 혈자리에 어떻게 뜸을 뜨면 건강해지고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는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스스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습니다. 인류는 천지간에 각각의 생존 체계를 갖추고 세상 만물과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침과 뜸술은 어느 누구의 사사로이 소유해서는 안 되는 자연의 도술이며 이 일을 일컬어 인술이라 합니다. 최근 반세기 정도의 짧은 기간에 전 인류는 농경사회에서 산업사회로, 정보사회에서 디지털 사회로, 현재 사물 인터넷 사회로 접하고 있습니다.
다섯 세대를 한꺼번에 겪고 있어 이에 따른 사회 환경과 자연 환경에 큰 변화를 겪고 있는 우리 모두 심신의 건강을 지키는 일은 더욱 중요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질병은 갈수록 늘어나는 추세이고 어술은 상술이 되어 병 고치는 일보다 돈 버는 일에 더 치중하는 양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의 도를 거스르고 생명의 조화를 깨뜨리는 사회적 병리 현상입니다. 우리 선조들의 수천 년 동안 백성의 병을 고치며 발전해온 민간의술도 돈벌이에 따라 왜곡되어 왔고 일부 집단의 이익 추구 수단으로 전락해버린 현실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지구상의 인류의 인술 회복 운동이 절실하다는 점을 보고 이런 시기에 민간의 침과 뜸술을 유튜브를 통해 전 세계에 알려서 누구나 공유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동북아시아의 전통의술은 침과 뜸, 안마, 마사지, 지압, 그리고 이 지역에서 나는 자연물질로 제조하여 만든 약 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체로 동북아 4개국, 한국, 일본, 중국, 북한의 중심적인 전통의술을 제1침, 제2구, 제3약이라고 요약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동북아 지역에서는 전통의학에 대해 일본은 침, 뜸, 안마, 마사지, 지압을 중심으로 하여 동양의학이라고 부르고 중국에서는 중의학이라고 하며 북한에서는 동양의학으로 부르다가 현재는 고려의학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용어는 특정 지역의 전통의술임을 주관적으로 강조할 때는 유용하지만 세계적이고 보편적인 의학으로 객관화시키어 체계화하여 나가는 데는 혼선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동양의 전통의학에 대비되는 개념으로 현대의학과 서양의학이라고 하는 것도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양의학은 서양의 전통의학이라고 풀이하는 것이 적절한 대비가 되기 때문입니다.
서양에서도 히포크라테스 의학을 대표로 하는 긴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의 역사는 현미경이 개발되면서부터 시작해 겨우 250년 남짓밖에 안 되고 우리나라에 현대의학이 들어온 것은 120년도 채 못 되었습니다. 전통의학이 대비되는 개념으로 현대의학이란 말이 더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북한에서는 현대의학을 신의학이라고 합니다. 의학은 동서의 대립을 넘어서서 전통과 현대의 대립도 넘어서야 하고, 현대의술은 전통의술을 포함하고 있고 전통의술에는 이미 현대의술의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세계 각국은 침과 뜸의학이 연구와 발전을 위하여 현대의술을 총동원하고 현대의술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침과 뜸술 의학을 적극 배합하여 환자의 치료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전통 침뜸의 목적은 환자의 고통을 덜어주는 것에 있습니다. 내 것은 옳고 너의 것은 옳지 않다고 하는 것은 잘못입니다. 의술은 인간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존재합니다. 그런 만큼 어느 의술을 특정 집단의 이해 때문에 배타적으로 독점하도록 하는 것은 불합리합니다. 보편적인 생명사랑의 관점에서 특히 지역 전통의술이 훌륭하다면 전 세계 인류의 생명과 건강을 위해 널리 쓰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탁월한 우리 전통 민간의술인 침과 뜸을 활성화시켜 국민들에게 돌려주고 나아가 전 세계 인류가 침과 뜸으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데 앞장서는 정통 침뜸 TV 유튜브 방송이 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첫 방송이라 서론이 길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건강에 관한 정통 침뜸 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혈자리와 뜸의 효과가 인체에 미치는 상반관계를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무극보양뜸을 소개 올리겠습니다. 무극보양뜸 혈자리는 남자는 12군데, 여자는 13군데입니다. 그 중에서 제1 혈이 백회혈은 사람 인체의 머리 정수리에, 요 머리 정수리에 있는데 이것은 요 보이다시피 요 백회라는 혈자리입니다. 여기에다가 뜸을 뜨면은 치매 예방과 중풍, 두통, 건망증, 이명, 코막힘, 뇌혈열, 어지럼증, 탈황, 치질, 장출혈에 가장 좋은 예방혈입니다. 다음은 폐유혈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인체의 폐유혈은 요게 두 군데가 있는데 이 폐유혈에 뜸을 뜨면은 폐결핵, 폐렴, 폐출혈, 소화불량, 기관지염, 천식, 해수, 피부질환, 모든 호흡기 질환에 만성중이염, 비염까지 예방이 되고 치료가 되는 혈입니다. 그리고 고황혈이라고 두 군데가 있습니다. 고황혈은 폐유혈 요 밑에 부분 요 두 군데입니다. 이 고황혈 두 군데에 뜸을 뜨게 되면은 여기도 역시 폐질환, 신경쇠약, 몽정, 유정, 도한, 소화불량, 식욕부진, 깊어진 병에 아주 좋은 혈자리입니다. 그 다음에 곡지혈이라고 두 군데가 있습니다. 곡지혈은 요 보시다시피 요 팔, 요 가로금 요 끝에 있습니다. 양쪽에 요 두 군데. 여기는 성인병 예방에 좋고 반신불수, 두통, 피부염, 상박신경통, 강장작용에 좋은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중완혈이라고 사람 몸에 한 군데가 있습니다. 중완혈은 요 신골, 요 배꼽 위에 요 중간에 있는 요 혈을 중완혈이라고 합니다. 중완혈은 한 군데가 있는데 여기에 뜸을 뜨면은 고혈압, 위궤양, 소화불량, 복통, 구토, 급성위염, 위출혈, 식욕부진, 변비, 설사에 좋은 혈자리입니다. 그 다음에는 기해혈이라고 한 군데가 있습니다. 사람은 기해혈은 요 배꼽 밑에 요 배꼽을 신골이라 하는데 배꼽 밑에 여기를 기해혈이라고 합니다. 요 기해혈에 뜸을 뜨게 되면은 생식기 질환, 장질환, 신경질환, 강장혈입니다. 남성들한테 아주 좋은 혈자리고요. 그 다음에 관원혈이라고 있습니다. 관원혈은 기해혈 요 밑에 여기 있는데 요 혈자리는 관원혈을 뜸을 뜨게 되면은 조루증, 양기부족, 유정, 발기부전, 탈항, 복막염, 오줌싸개, 여기도 강장혈입니다. 남성들에게 좋은 혈자리입니다. 다음은 이제 중극혈이라고 한 군데 있습니다. 중극혈. 중극혈은 요 밑에 여기 있는데, 요거는 제가 지금 표시를 안 했습니다. 요 관원혈로 바로 밑에가 중극혈인데, 여기를 뜸을 뜨면은 여성들의 모든 생식기 질환, 자궁질환, 신장질환, 복막염에 아주 좋은 혈자리입니다. 그리고 수도라는 혈자리가 여기에 두 군데가 있습니다. 이건 여성들에게만 통하는 자리입니다. 수도 혈자리에 뜸을 뜨게 되면은 월경곤란, 변비, 방광염, 소변불통, 자궁염, 불임증, 신염, 부종에 좋은 혈자리입니다. 이 혈자리는 여성들에게 관여되는 혈자리입니다. 다음은 족삼리가 두 군데, 족삼리라는 혈자리가 두 군데 있는데, 요거는 요 다리, 요 밑에 요렇게 두 군데가 있습니다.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요 혈자리에 뜸을 뜨게 되면은 최고의 성인 무병 장수혈입니다. 신경통, 고혈압, 위경련, 사지권태, 소화불량, 변비, 빈혈, 반신불수에 좋은 혈자리입니다. 위의 무극보양뜸 혈자리로 국제연맹이 만들어진 인류의 최고 혈자리입니다. 설명과 같이 각각 혈자리에 뜸을 떠도 대단히 좋은 자리인데, 무극보양뜸 뜸자리를 한꺼번에 뜸을 뜨면 그 효과는 대단하겠죠. 무극보양뜸을 꾸준히 뜨면 면역성이 최고로 올라가서 일반 질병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고, 현 인류의 인간이 발견한 예방법 중에 으뜸으로 전 세계의 67개국이 가입하고 인정하는 침뜸술입니다. 앞으로 무극보양뜸 혈자리에 뜸을 뜨면 어떻게 건강이 좋아지는지 앞으로 두고두고 설명을 올리겠습니다. 무극보양뜸과 같이 건강기본 침자리도 있습니다. 이 자리에 침을 놓고 뜸을 뜨면 기혈 진액이 활성화되면서 면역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건강해지고 행복해집니다. 침자리는 기본 침자리가 10군데가 있습니다.
10군데가 있는데 이건 침자리는 지금 그 표시는 안 해놨는데 그냥 그 알려만 드리겠습니다. 천주혈이 두 군데가 있고 풍지혈이 두 군데가 있고 신유혈이 두 군데가 있고 위중혈이 두 군데가 있고 곤륜혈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기본혈을 총 10자리가 침을 놓고 뜸을 뜨면 건강이 아주 좋아집니다. 오늘의 방송을 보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앞으로 더욱 알찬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정통 침뜸 방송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 방송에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괴로워하는 견비통, 요통, 테니스 엘보 등을 뜸을 뜨면 건강해지는 방법을 구독자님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건강해야 행복해집니다. 지금까지 부산 우리 뜸침교육원 원장 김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